뭉치면 산다. 우리 교회 좋은 교회.
매주 목요일마다 만나는 뭉치면 산다 우리 교회 좋은 교회, 이 시간 생방송으로 함께하고 계시는데요. 우리 부산 지역의 좋은 교회 한 곳을 스튜디오로 초대, 초대하는 시간입니다. 생방으로 함께하는 시간인데요.
네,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우리 교회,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시는 우리 교회가 바로 여기 있다고 마음껏 외치는 성도님들의 진솔한 이야기가 있는 시간입니다. 우리 교회와 목사님, 성도들을 자랑하는 아주 복된 시간이죠.
이름하면 뭉치면 산다 우리 교회 좋은 교회이고요. 말 그대로 예수님 이름 하나로 똘똘 뭉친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 지역의 아름다운 교회를 소개하고 응원하는 축복의 시간입니다.
네, 오늘 출연하는 성민교회와 그리고 여러분의 교회 많은 응원과 격려 문자 부탁드리고요. 문자는 받으시는 분 번호에 샵 공구삼삼, 우물정 공구삼삼 누르시고요. 사연을 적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단문 오십 원, 장문 백 원의 유료 문자고요. 오늘 응원 문자 보내주시는 분 가운데에서 한 분 뽑아서 좌운 카페 이용권을 드립니다.
네, 오늘 뭉치면 산다 그 주인공인 성민교회 홍융희 목사님 여기 계시는데요. <laughs> 빨리 만나보고 싶죠, 여러분?
네, 오늘 나오신 분들 성민교회는요, 다음 세대를 부지런히 세우는 교회고 온 세대가 함께 행복한 교회라고 소문이 나 있다고 하는데요. 아, 오늘 왠지 굉장히 쑥스럽네요. <laughs>
이 시간 성민교회 홍융희 목사님과 성도님들 큰 박수로 환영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예. 예, 오늘 저희 교회고요. 어, 많은 분들이 왜 성민교회는 안 나오세요 물어봐서 <laughs> 이렇게 저희 출연하게 됐습니다. 저희 구호가 있는데요. 준비하세요. 자, 그럼 준비 시작. 하나님을 기쁘시게, 이웃과 행복하게. 아멘. 아멘. 성민교회. 와. 우후후.
네, 목사님, 성도님 힘찬 구호 감사합니다. 한 분 한 분 소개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교직원 홍일 교직원 홍일점 박지선 사무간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목사님을 사랑하는 조춘란 권사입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성민의 멀티비타민 최미숙 권사입니다.
와.
성민교회 브루스 길라를 꿈꾸는 권순도 집사입니다.
와.
성민교회에서 부목사로 섬기는 신민권 목사입니다.
와.
이승연 사모입니다.
와.
주의 종에 순종하는 김원재 집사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성민교회 이창희 집사입니다.
하나님의 청지기 송재호 장로입니다.
네, 큰 박수로 환영하겠습니다. 아, 오늘 정말 많은 분들이 오셨어요. 평소에 저희 방송을 정말 애청하시는 분들이 <laughs> 많으셔서 애청자 중심으로 오늘 이렇게 모셨습니다.
네. 네.
어, 저희 교회 이야기, 성민교회는 이런 교회다, 뿅뿅뿅 준비하신 분들 계시죠? 우리 권순도 집사님 한번 들어볼까요?
네. 성민교회는 분홍 스카프입니다.
네, 분홍 스카프.
네.
네, 왜일까요?
다음 세대를 살리는 분을 전하는 홍융희 분홍 목사님과 함께하는 성민교회는 세상 찬바람에 시리고 지친 우리의 영을 따뜻하게 감싸주는 스카프처럼 사랑이 가득한 교회이기 때문입니다.
아, 네.
와, 박수 한번 보내주시죠? 예.
어, 제가 분홍 목사인데, <laughs> 네, 어, 다음 세대를 사랑하시는 분, 그분을 전하는 홍 목사.
예, 왜 분홍 목사인가요, 목사님?
그래서 분홍 목사고요.
아,
어, 분홍 스카프 정말 감사하네요. 우리 두 번째 준비하신 분이 박지선 간사님. 네, 들어보겠습니다.
네. 성민교회는 에너지 음료입니다.
에너지 음료.
네, 에너지 음료.
네.
예, 왜일까요?
에너지 넘치는 목사님의 말씀을 받아 마시고 온 몸과 마음에 흡수시켜 은혜 받기 때문입니다.
네, 아, 에너지 음료. 어, 근데 준비한 티가 너무 난다.
<laughs> 네, 너무,
<laughs> 네, 그러면 저희 성민교회 어떤 교회인지 많은 분들 궁금하실 텐데 우리 송재호 장로님께서 저희 교회 간략하게 좀 소개해 주시죠.
성민교회는 이십육 년 전 천구백구십일 년 삼월 십일 서대신동 홍순모 장로님 댁에서 첫 예배를 드리고 너는 하나님 여호와 내 하나님의 성민이라. 신명기 칠 장 육 절 말씀에 의지하여 성민교회라 이름하여 하나님 뜻대로 살기로 결의하고 일대 양기수 목사님과 성도들이 사하구 개정동 사초등학교 산자락에 아이엠에프의 어려운 시기에도 힘써 아름다운 교회를 건축하고 이웃을 섬기며 해외에 선교하는 중에 양기수 원로 목사님이 정년으로 퇴임하시고 영성이 풍성하고 에너지가 넘치는 이대 홍융희 목사님이 부임하셔서 다음 세대를 부지런히 세우는 꿈을 안고 여호와로 인해 즐거워하며 구원의 하나님으로 기뻐하는 실천적 감사로 예수님의 향유를 풍기는 주님의 몸된 거룩한 공동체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박수 한번 보내주시죠?
아, 예.
준비를 진짜 많이 하신 것 같아요, 장로님.
네, 저희 교회가 그런 교회였군요. <laughs> 네, 원래 장로님이 시인이세요. 시도 잘 쓰시고 말씀도 참 은혜롭게 하시는데 오늘 교회 소개 정말 감사합니다.
아, 그러시구나. 예. 네.
지금 문자 들어오고 있는데요. 삼삼팔팔 님, 성민교회 천병근 집사입니다. 재상모 집사 가족과 제주도를 여행 중입니다. <laughs> 여행 중에 듣고 어플로 듣고 있습니다. 목사님 화이팅! 성민교회 가족 모두 화이팅! 사랑합니다. 그러주셨네요.
네, 공칠구오 님도요, 성민교회를 사행시를 보내주셨어요.
네.
성, 성공에 목마르지 않고, 민초들과 함께,
민, 민초들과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는 교, 교제가 넘치는 공동체입니다.
교, 회, <laughs> 모두 모두 화이팅, 방송 잘해요 하셨습니다.
아,
또 이구일님도요. 업무상 항상 듣지는 못하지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고 이웃과 행복하게 사는 성민교회 화이팅입니다 하고 정집사 보내주셨고요.
네, 일팔구팔 님은요, 사진 보내주셨어요. 우리 이삭이와 기쁨이, 이쁨이 쌍둥이 사진 보내주셔서, 목사님 사랑해요. 라고 일팔구팔 님 보내주셨네요.
네,
아, 오늘 정말 소개를 다 못할 정도로 많은데, <laughs> 그러게요.
예, 성민교회 난리가 났습니다. <laughs>
어, 여러분, 오늘 출연하신 분들을 위해서도 응원 문자 많이 많이 보내주시면 더 방송하는 분들이 힘내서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한번 사행시 가볼까요?
네, 사행시 세 분 준비해 오셨다고요?
네. 네. 일 번 최미숙 권사님, 이 번 권순도 집사님, 삼 번 박지선 간사님이 해주실 텐데요. 여러분들 잘 들으시고, 아, 이분이 제일 잘했다 라고 하는 분 계시면 일 번, 이 번 또는 삼 번 또는 하신 분의 이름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저희들이 가장 많이 응원을 받으신 분에게 오늘 준비한 선물 뭐 드릴까요?
네, 가장 많이 응원, 예, 식사권 드리고 있습니다.
식사권. 그죠? 식사권 준비되어 있습니다.
예.
네. 어, 여러분 잘 들어주시고요. 많은 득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저도 아직 안 들어봐서 기대가 막 되는데, 어, 일 번 최미숙 권사님 준비되셨나요?
네.
자, 그럼 운 같이 띄워드릴게요. 시작. 성,
성경 말씀을 쉽고 재미나게 가르치시며 민첩하고 재치가 끝내주는 우리 목사님.
민, 교,
교제와 웃음이 넘치는 동네방네 가가호호.
회,
회,
회를 거듭할수록 우리 목사님 진행 솜씨가 정말 짱이시네요.
아, 야, 와.
동네방네 가가호호 응원까지 해주시고, 목사님까지.
그러니까요.
아, 멋집니다.
네.
예.
거의 뭐, 거의 방송국 사장님 수준.
센스가 짱이십니다.
<laughs> 네.
<laughs>
저희 방송을 완전히, 예, 힘을 막 얻고요. 우리 피디님 얼굴이 확 피네요. 네. 오늘 감사합니다. 여러분, 일 번 최미숙 권사님이셨습니다. 어, 들, 듣, 들으시고, 어, 이분 제일 잘했다. 여러분 바로바로 번호 보내주세요. 자, 이 번 권순도 집사님 준비되셨죠?
네.
자, 운 띄워드릴게요. 시작. 성,
성스러운 곳에 모였습니다.
민,
민들레처럼 아름다운 교인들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회복과 치유가 있는 여기는 바로 성민교회입니다.
교, 회,
와.
와, 어, 민들레. 아, 민들레, 민들레 좋은데요?
아, 맞습니다. 예, 딱 그런 이미지신 것 같아요.
네. 그러게요. 아, 우아하신 모습 그대로 우아한, 예, 사행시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번에 제일 잘했다 싶으신 분은 지금 바로 샵 공구삼삼으로 이 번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삼 번 박지선 간사님 준비되셨죠?
네.
자, 운 띄워드릴게요. 시작. 성,
성민교회에서
미,
민,
민감한 시간은 교역자님들의 회.
교, 회.
회의 시간, 밥은 먹고 합시다.
<laughs>
아, 회의 분위기가 짐작이 갑니다, 목사님.
아.
너무 또 이렇게 달리시다 보니까 밥도 안 드시고 회의하시나 봐요.
네, 아, 회개합니다. 네, <laughs> 밥 먹여가면서 회의하겠습니다. 아, 저희 아무래도 이 교역자들 사무실 대표에서 나오셔서 그런지 오늘 하고 싶은 얘기를 다 하시는 것 같아요. <laughs>
네, 또 이 한 분 한 분 응원해 주시는 문자가 들어오고 있고요. 최권사님 최고 하고 삼삼공칠 님 보내주셨고, 사칠삼삼 님도 조춘란 권사님 사랑합니다. 화이팅 하셨고, 네, 공팔일일 님도 일 번.
네, 아,
일 번이 지금 좀 들어오고 있는데요. 이 번 권순도 집사님, 삼 번 박지선 간사님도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여러분이 응원 문자 보내주실 동안 저희는 찬양 한 곡 듣고 돌아오겠습니다.
금방 올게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이 있음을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우리 다 같이 주의 보혈의 능력이 있음을 찬송하며 고백하며 주님 앞에 나아갑시다. 주의 보혈 능력이 있도다. 주의 보혈, 주의 보혈 능력이 있도다. 할렐루야. 주의 보혈 능력이 있도다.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선포하며 주의 보혈 능력이 있도다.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하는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시험을 이기는 승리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아멘. 육체 육체의 정욕을 이길 힘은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정결한 마음을 얻게 하는 참 놀라운 주님의 보혈의 능력이 있음을 선포합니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능력 믿음으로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능력 믿음으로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눈보다 더 빛에 밝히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부정한 모든 것 밝히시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피 능력 믿음으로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난 찬양하리라, 난 노래하리라, 주 행하신 일과 보혈의 능력을 나 경배하리라, 나 예배하리라, 주 광대하심을.
네, 정말 많은 성민교회 분들이 문자 보내주고 계신데요. 이렇게 많은 문자, 이렇게 많은 동안에 저희가 목사님을 또 만나보는 시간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 멋진 목사님, 목사님에 대한 자랑 응원하실 분들 샵의 공구삼삼으로 계속 보내주시고요. 목사님께 어떻게 목회를 시작하셨는지 또 교회 오시고 나서 또 어떠신지 그런 말씀 듣고 싶습니다.
네, 어, 저는 어린 시절에 음, 참 불우했어요. 그런데 그러한 제가 북소리를 따라간 곳이 교회였어요.
아,
성경학교였는데 거기서 처음으로 사랑을 받고 아, 참 좋은 곳이 있구나.
점점 커가면서 예수님을 알게 되고 하나님을 알게 되고, 아, 제가 이 사랑을 전하는 것이 저의 사명이라고 느끼게 되었어요. 그래서 어, 교회를 처음 가서 느꼈던 그 느낌을 지금도 어, 우리 교회 오시는 분들이 느끼면 좋겠다. 행복하면 좋겠다. 사랑받았으면 좋겠다. 라는 마음을 가지고 어, 다음 세대를 그리고 새로 오시는 분들을 환영하는 그런 목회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문자를 보면서 정말 가슴이 막 벅차요. 이렇게 많은 사랑을 받고 있었구나 라고 하는 힘을 얻고 오늘 와주신 여러분들의 한마디 한마디가 또 저에게 많은 힘이 됩니다. 오늘 정말 잘 나왔는데요.
네.
행복한데요.
성민교회 부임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목사님?
일 년 사 개월 됐어요.
예, 아, 문자들을 보니까 교회 전체가 목사님과 사랑에 빠져 있는 것 같아요.
그러게 말이에요. 어, 이게 오래 가야 될 텐데, 그죠? <laughs> 예, 지금 허니문인데, 예, 오래오래 우리 십 년, 이십 년 계속 이렇게 사랑하면서 계속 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제 목사님의 말씀에 이어서 특별한 간증 시간이 이어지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 오기까지 어떤 간증이 있으신지 이창희 집사님 부탁드립니다.
이천십육 년 오월 십이일은 내 생애 가장 힘들고 혹독한 시련이 닥친 날로 기억된다. 외출 중 휴가차 집에 내려와 있던 딸로부터 빨리 집으로 오라는 전화가 왔다. 급히 집에 도착하니 딸은 눈이 충혈된 채 눈물을 글썽거렸고 집사람도 얼굴에 걱정이 가득 찬 모습이었다. 바로 백 일도 채 안 된 손자의 무릎 정강이 아래 뼈가 볼록하게 튀어나와 병원에 가서 진찰한 결과 골육종으로 나온 것이었다. 백 일도 채 되지 않은 눈망울이 초롱초롱한 천진난만한 이 어린 것에 이런 시련이라니 억장이 무너지는 막막한 심정뿐이었다. 부산역에서 딸을 떠나보내면서도 어떤 말로 위로를 할 수도 없었다. 집에 오니 엄습한 고통과 두려움에 밤잠을 이룰 수가 없었다. 뒤척이다 시간을 보니 새벽 두 시가 되어갔다. 고요하고 무거운 적막 속에 눈에 들어오는 것이 성경책이었다. 의지할 곳은 하나님이라는 생각이 가슴을 울렸다. 말씀을 보고 찬송을 부르니 다소 마음의 평안이 생겼다. 새벽 여섯 시가 다 되었다. 서울의 딸아이에게 치유의 말씀, 찬송을 문자로 보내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찬송하도록 독려했다. 이후 딸과 사위는 큰 병원을 찾아가 다시 진료받았고 피질 골성 과골증이라는 진단이 나왔다. 유아기 때 생기다 몇 달 후 차차 없어진다는 전문의의 소견이 있다. 부산병원에서의 오진이었던 것이다. 그날 이후 우리 가족 중에 변화가 생겼다. 장모님도 생전에 권사였고 언니도 성민교회 권사였는데 자식들, 가족들이 그렇게 권유해도 집사람만이 교회를 안 나가던 사람이 자신 스스로 가까운 교회를 찾아가 하나님을 영접한 것이었다. 우리 가족이 하지 못한 것을 하나님이 손자를 통해 역사를 하신 것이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 네.
아유, 박수 한번 보내주시죠. 예.
어, 우리 이창희 집사님은요, 이 방송 때문에 라디오를 사셨어요. <laughs> 네, 얼마나 이 방송을 사랑하는지 모르는데 정말 그 마음속에 손주를 향한 애틋한 사랑, 그러면서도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이 참 빛나는 귀한 간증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 아유, 세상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시간은 오늘의 하이라이트, 사랑의 편지로 고백하고 표현하는 시간인데요. 목사님께 드리는 러브레터, 어느 분이 보내주시겠습니까?
네, 조춘란 권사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조춘란 권사입니다. 사랑하는 홍융희 목사님께, 목사님, 목사님께 편지를 쓰라는데 사실 너무나 떨립니다. 무슨 말을 어떻게 해야 할지도 잘 모르겠습니다. 그냥 있는 대로 두서없더라도 제 마음을 전해봅니다. 이전 원로 목사님이 계실 때에는 목사님께서 조용하시고 근엄하시지만 늘 어버이의 눈으로 저희의 행보를 지켜봐 주셔서 큰 위로를 얻었습니다. 나쁜 것은 아니었지만 너무 조용했는데 이제 이대 목사님으로 우리 홍융희 목사님이 우리 교회로 부임하심 후로 성민교회가 많이 밝아지고 젊어졌습니다. 성도들도 젊어지고 분위기가 좋아지고 있다 보니 저희 실버들도 함께 젊어지고 힘이 나는 것 같습니다. 언제나 밝고 즐거운 모습으로 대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지만 부임 후 지금까지 너무나 바쁘신 목사님의 모습을 뵐 때마다 목사님의 건강이 늘 염려가 됩니다. 그래서 목사님께서 항상 건강하고 평안하시기를 늘 기도합니다. 그리고 목사님의 하루 한 장과 주일 설교에 매번 많은 은혜를 받고 있답니다. 언제나 좋은 말씀으로 양육해 주시고 사랑과 배려로 일깨워 주시는 우리 홍융희 목사님, 짧은 시간에 저희 마음을 다 전할 수는 없지만 우리 목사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
아, 어, 저도 사랑합니다.
참 감동이 되는 시간인 것 같아요.
어,
목사님을 어찌나 사랑하시는지 성도분들이 사구오사님 목사님의 사역을 확 정리해 주셨어요. 저는 성민가족 홍간의 집사입니다. 우리 목사님 자랑하면요, 피곤이 확 가시는 예쁜 목소리로 <laughs> 뮤지컬 배우로도 손색이 없으시고요. 하루 한 장이라고 새벽마다 성경을 강해하시고 매일매일 각 성도에게 그 내용과 영상을 톡으로 보내주시고 수요 예배 시간은 마태복음 강해로 깊이 있게 보여주시고 애니메이션도 보여주십니다. 주일마다 성도를 향한 하나님의 애타는 음성을 들려주시고 셋째 주 주일 오후엔 이미지 설교로 하나님 말씀의 은혜로 풍성하도록 성민 가족을 채워주십니다 하셨어요.
와.
야, 목사님의 사역을 꿰뚫고 있네요, 성도들이.
아니, 저도 이렇게 못 쓸 것 같아요.
<laughs> 아, 정말 참 목사님의 사역이 얼마나 이 성도들을 이렇게 확 휘어잡고 있으면 이렇게 성도들이 하나하나 다 기억하고 표현할 수 있을까요?
<laughs> 네. 그러게요. 삼육칠사님은요, 하나님이 주신 아름다운 만남이 있는 곳이 성민교회이듯 좋은 인연이신 홍융희 목사님과 함께함이 하나님께 감사하고 즐거워하고 있습니다. 아멘이라고 해주셨고요. 어, 한 분 한 분의 이 귀한 문자들이 마음에 참 와닿네요. 자, 여기서 우리 교회에 찬양이 있어요. 우리 교회 새신자들이 오시면 마음을 다해 불러드리는 제일 신나는 찬양이거든요.
네.
어, 근데 이 찬양이 저에겐 제일 행복한 시간, 새신자를 맞이하는 시간인데요.
네.
우리 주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한번 찬양해 볼까요? 시작. 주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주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형제 안에서 주의 영광을 보내 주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네, 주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어, 예, 새신자 축복 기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성민교회와 홍융희 목사님의 멋진 사역, 목사님과 교회를 위해서 계속 응원하고 우리가 기대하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네.
오늘의 귀한 말씀 감사드리고요. 함께해 주신 성민교회 성도님들 여기서 인사드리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 구호 외치면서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을 이웃과 아멘.
기쁘시게 행복하게
와. 네.
오늘 너무너무 많은 분들이 그죠? 응원 문자 남겨주셨는데요.
그러게요.
선물 받으실 분 한 분 뽑아야겠죠, 목사님?
네, 공팔공공님 축하드립니다. 좌운 카페 이용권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응원 문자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네.
그리고 오늘 사행시 해주신 분 중에서 한 분, 어떤 분이 가장 많은 문자를 받으셨냐면요.
네. 거의 압도적으로 기호 삼 번 박지선 간사님이 밥, 예, 밥 먹고 합시다.
밥밥밥. <laughs>
<laughs> 오늘 분위기를 휩쓰셨는데요. 예, 식사하십시오. 식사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또 오늘의 출첵 미션 당첨자는요. 사삼삼일 님, 팔만 원 상당의 팝업권 보내드립니다. 축하합니다.
아, 예, 오늘 유난히 막 땀이 나는 시간이었는데요. 그래도 우리 성민 가족들과 함께하기 때문에 더 힘들지만 행복했던 아주 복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다음 주도 뭉치면 산다. 우리 교회 좋은 교회 많은 기대와 청취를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의 뭉치면 산다 우리 교회 좋은 교회 여러분 어떠셨어요? 이분들의 귀한 발걸음과 또 목사님을 향한 사랑, 또 올 한 해 사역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많은 분들 출첵 미션으로 우리 교회 땡땡교회 보내주셨는데요. 여러분의 교회를 위해서도 뜨겁게 격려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또 기도해 주신다면 여러분 모든 교회들이 하나님 기뻐하시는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주변의 지역에 새로 이사 오신 분들, 교회를 찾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바로 여러분의 교회로 지금 바로 안내하세요. 하나님의 음성을 그들에게 들려주세요.
네, 오늘의 성민교회는 괴정에 있는 교회입니다. 그죠?
네.
오늘도 좋은 교회들이 있어서 우리 부산 땅이 하나님의 은총으로 충만합니다. 교회 회복을 위한 우리의 간절한 기도가 교회를 살리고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가는 것 잊지 마시고요.
아멘. 네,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해서 너무나 행복했던 저희는 홍융희 목사였고요.
저는 호산나교회 김혜진 집사였습니다. 내일 이 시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예수님 사랑으로 좋은 날,
기쁜 날.
모든 만물이 주 경배해 아름답고 놀라우신 모든 이름보다 높은 이름 아름답고 놀라우신 주의 이름 높으신 그 이름 예수. 예수 아름다우신 위대하신 주님 부활의 주 모든 하늘 찬양해 모든 만물이 주 경배해 아름답고 놀라우신 모든 이름보다 높은 이름 아름답고 놀라우신
일 분 찬양. 해운대구 신시가지에 위치한 방문요양, 복지용구 전문업체 믿음의 기업 뉴라이프 재가복지센터 참사랑 재가복지센터와 함께합니다.
주님의 사랑을 우리 모두 사랑을 나눠요. 내 맘에 기쁨이 넘치게 사랑을 사랑을 심어요. 심어요. 온 세상에 주님 사랑 넘치도록 사랑을 사랑을 나눠요. 나눠요. 우리 사랑을 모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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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해요. 아름다운 찬양과 기쁜 소식 전하는 우리의 극동방송.
F E B C Mission F M.
깨어있으라. 이천십칠 년 극동방송 사역 표어입니다. 에프엠 구십삼 점 삼 메가헤르츠, 녹산중계소 구십육 점 칠 메가헤르츠, 부산 백만성도 시대를 열어가는 에이치엘큐큐 부산 극동방송에서 열 시를 알려드립니다.